최애랑 닮은 사람이 같은 학교에 전학 오면 생기는 일 카카오 페이지 너를 만나다 리뷰 시작하겠습니다. 오늘도 그러면 즐겁게 영상 시청 부탁드려요, 설랭이 분들. 여주 김혜원은 바람이 솔솔 불어오는 날에 잠시 생각하고 있었다가 같은 반 남학생인 이선호 바라봅니다. 그때 남사친들이 장난치고 있었죠. 각각 남학생들 이름은 강윤 그리고 안영옥이었습니다. 그리고 앞에서는 이선호가 고백받는 모습에 다 지켜보네요. 잠시 후 같은 반 남학생이었던 이선호는 당황해합니다. 그 이유는 여주 김혜원을 남몰래 짝사랑하고 있기 때문이죠. 정작 여주는 눈치도 못 채면서 자신이 좋아하는 아이돌 그룹에게 아주 그냥 푹 빠져버린 상황이었네요. 덤으로 뒤에서 그걸 씁쓸하게 지켜보고 있었던 선호는 말을 잃어버린 채 그저 눈물 나는 게 포인트이랍니다.
어라, 설랭이분들 저기 보세요. 여주 혜원이가 좋아하는 아이돌이자 최애호영이랑 닮은 남학생이 보입니다.
게다가 교실에서도 최애한테 푹 빠진 상황을 보실 수 있는데요. 설랭이 분들도 최애가 있다면 조금 공유해주세요.
이렇게나 너에게 빠졌나 봐.
여주 혜원이는 같은 반 여학생 친구인 김혜지랑 각자 최애에 대해서 털어놓으며 수다하고 있었습니다. 너무 신난 표정들이 상당히 귀여운 것 같아요. 그리고 여주가 그렇게까지 최애인 호영이를 좋아한 이유 살펴보자면 몇 년 전에 우연히 만난 남자애가 바로 자신의 최애였고 그걸 나중에 알게 돼서 더 좋아한 계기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솔직히 설랭이 분들이라면 기분이 어떨 것 같나요? 자, 여주 혜원이는 복도에서 걷다가 최애 호영이랑 닮은 다른 반 전학생에게 눈길 가면서 1화 끝나게 됩니다. 순간적으로 여주는 최애랑 닮은 전학생 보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.
헐, 이호영이다. 솔직히 너무 닮은 거 아니야. 형제인 줄 알았는데.
물론 전학생인 백재영은 당황스럽기만 합니다.
도대체 무슨 말을 한 거지? 게다가 난 쟤를 처음 봤는데.
그리고 후다닥 하고 다시 자신의 반으로 들어가 친구인 예지에게 이 사실을 알려줍니다. 얼마나 호영이에게 빠졌으면 저렇게 말했을지 느껴지나요, 설랭이 분들. 그날 계기로 여주 혜원이는 전학생이었던 백재영과 친해지려고 노력합니다. 그 이유는 단순히 최애랑 닮은 걸 보고 좀 더 알아가고 싶은 마음이 굴뚝한 상태라고 볼 수 있죠.
하지만 말하는 것도 적고 그 누구랑도 대화하지 않는 백재영 볼 때마다 더 궁금한 마음이 한가득한 여주인 것 같네. 그래도 포기하고 싶지 않는 여주의 진심이 보이네요, 설랭이분들.
어느덧 점심시간에 재영이는 여주 혜원이에게 보여주지 않았던 미소를 아기 고양이에게 보여줍니다. 그 모습에 조금씩 두근거리는 여주는 부끄러워하고 다시 무뚝뚝하게 행동하는 남주가 신경이 쓰이죠. 자, 과연 여주 혜원이는 전학생인 남주 재영이랑 친해질 수 있을지는 설랭이분들도 직접 보시는 건 어떨 것 같나요? 지금까지 카카오 페이지 너를 만나다 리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